지금은 고인이 되신 노부모가 말년에 심신이 쇠약해지자 평소 드나들지도 않던 막내가 재빨리 부모 집으로 이사 들어와 얹히더니 간병을 핑계로 온갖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전 재산을 수중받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증여 무효, 유언 무효까지는 아닌 것 같아 유류분이라도 돌려달라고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탁 끊어버리고는 만나주지도 않습니다. 형제 자매간에 돈 놓고 유산 싸움을 벌이는 게 스스로 부끄러워 망설임을 만지작거리고 있는 사이 망인의 사망 일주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요? 유류분 권리자는 상속이 개시된 때로부터 십 년 또는 유류분의 침해를 안 날로부터 일 년 내에 반환 청구권을 행사하여야 합니다. 민법 제천백십칠 조, 즉 상속 개시일, 즉 피상속인의 사망일 기준으로 고인의 사망 사실과 유류분 침해 사실 및 침해자를 안 날부터 일 년 내에 또는 고인의 사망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뒤늦게 안 경우라도 늦어도 십 년 내에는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행사하여야 합니다. 특히 일 년짜리 단기시효는 일. 피상속인이 사망하여 상속이 개시됐다는 사실, 이. 증여 또는 유언 유증이 있었다는 사실, 삼. 그로 인해 자신의 유류분이 침해된 사실, 사. 반환 청구의 상대방, 즉 유류분 침해자, 수증자가 누구인지를 모두 안 때부터 기산하므로 형제자매 중 누가 내 몫까지 공짜로 과식했는지를 최종적으로 안 때부터 법률상 장애가 없는데도 어물어물 하다가 일 년이 지나버리면 소멸시효가 완성되어 유류분 반환 청구권이 사라지고 맙니다. 그런데 정식으로 민사법원에 소장을 제출하여 재판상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한 게 아니라 구두로 내 유류분을 돌려달라고 재판 외로 청구하는 것도 가능할까요?
네, 전화를 걸어 말로 청구하는 것도 유류분 반환 청구 의사표시로 인정되기는 하지만 시효 중단의 효력은 청구 사실이 명확히 입증될 경우에만 인정되므로 피고가 나는 그런 말 들은 적이 없다 하고 잡아뗄 경우에 원고가 녹음, 카톡, 문자 메시지, 이메일, 내용증명 우편 등으로 유류분 반환을 청구한 사실이 있다는 증거가 있어야 하지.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너도 알고 나도 알지만 판사가 입회해서 어, 현장을 목격한 바가 없기 때문에 뚜렷한 증거가 부족해 반박 입증에 실패하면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어져 유류분권자가 눈뜨고 멀거니 바보가 되고 맙니다. 한편 민법 제백칠십사 조 최고와 시효 중단, 최고는 유월 내에 재판상의 청구를 하지 아니하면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다는 규정과 관련하여 유류분 반환 청구도 말로 최고, 즉 이행 청구만 하고 육 개월 내에 재판 청구를 하지 않으면 시효 중단이 안 되는 것인지에 대해 형성권설, 청구권설로 견해가 갈리고 있습니다. 일. 형성권설. 유류분 반환 청구의 의사표시만으로 법률관계가 변동하므로 재판상 청구 없이도 말로 의사표시만 하면 반환의 효력이 발생한다는 견해로 대법원 판례는 유류분 반환 청구권을 형성권으로 보는 입장임이 유력합니다. 즉 판례는 다음과 같이 반복해 설시하고 있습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권의 행사는 재판상 또는 재판 외에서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의 방법으로 할 수 있고 민법 제천백십칠 조에 정한 소멸시효의 진행도 그 의사표시로 중단된다. 대법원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삼십일 선고 구십삼 다 일일칠일오 판결. 대법원 이천이 년 사월 이십육일 선고 이천 다 팔팔칠팔 판결. 대법원 이천일 년 구월 십사일 선고 이천 다 육육사삼공 판결.
이. 청구권설 또는 복합설. 유류분 반환의 최종적인 실현을 위해서는 결국 수증자에게 반환을 요구하는 채권적 이행 청구권일 수밖에 없다며 유류분 반환 청구권도 일반 채권의 시효 중단 규정 민법 제백칠십사 조가 유추 적용되어 유류분 반환 최고, 즉 이행 청구 후 육 개월 내에 재판상 청구를 해야 한다는 견해입니다. 따라서 고인으로부터 소외된 것도 서러운 마당에 유류분이라도 돌려받으려는 원고 입장에서는 유류분 반환 청구권은 판례가 형성권이라고 하기 때문에 한번 말로 청구하면 내 몫은 이미 물권적으로 내게 복귀된 상태라 사망 일 년 내 재판상 청구 없이도 시효 중단이 된다고 느긋하게 단정하지 말고 형성권적 요소 플러스 이행 청구권적 요소를 모두 고려하여 원고가 구두로 또는 이메일, 문자, 카톡, 녹음, 내용증명 우편 등으로 유류분 반환을 청구한 사실이 있더라도 그로부터 육 개월 내에 민사법원에 소장을 제출해 재판상 청구를 하는 것이 좀 더 안전하겠습니다. 우리 공증법무법인 시니어는 서초동 법조타운 핵심 지역인 교대역 구 번 출구와 지하 통로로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리자마자 바로 공증을 하고 가는 서초동에서 소문난 공증사무소입니다. 서초동 법원단지 앞에서 교대역 사거리의 구 번 출입구에 위치한 십일 층짜리 대형 빌딩인 서초프라자 십 층으로 올라오시면 법조 경력 사십 년의 이상석 대표 변호사와 오 개국어가 능통한 외교관 출신 이지환 총무 변호사가 근무하는 공증 법무법인 시니어의 쾌적하고 친절한 공증사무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